다른 영상에서 다뤘던 부분들인데 이 생산직에 또 지원하시는 분들이 있다 보니 어떤 키워드를 사용을 해야 되지? 내가 경험은 정리를 잘 했는데 직무에 대해서도 이해를 했는데 선생님 제가 이거를 이제 역량으로 연결 짓는 게 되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역량을 좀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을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얘기해 주시는 분들이 많아서 요거 슬라이드 한번 더 보고 좀 마무리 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생산직의 직무를 제가 전체적으로 분석을 했을 때 3대 역량을 좀 얘기를 했는데요. 첫 번째가 분석적인 관점, 두 번째가 협업적인 사고, 세 번째가 계획적인 사고입니다. 자, 이 세 가지 역량이 굉장히 중요하다라고 할 수 있는데 첫 번째 분석적인 사고 같은 경우에는 이런 생산 현장에서의 문제를 발견하고 해결하는 부분에 있어서 핵심 역량이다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결국에는 이 현대자동차 모빌리티 기술 인력, 즉 제조 현장에서 일을 하고 있는 생산직 이 직원 같은 경우에는 결국에 이 라인상에서 존재하고 있는 내가 맡은 파트에서의 어떤 생산 공정상에서 발생하는 문제가 무엇인지에 대해서 주도적으로 발견해내고 그런 것들도 해결하기 위한 노력을 하는 것들이 굉장히 중요한 역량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측면에서 이런 분석적인 관점이 되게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요. 그런 면에서 우리가 이런 원인을 분석해서 문제를 해결했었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나 어떤 계획에 기반해서 목표 달성했던 경험, 이런 부분들 있는 같은 경우에는 나는 분석적인 관점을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부분으로 자기소개서에서 강조를 좀 해주시면 좋겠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두 번째 같은 경우에는 협업적 사고인데요. 이 라인이라는 것들이 운영되는 것 자체가 내가 나의 전 라인 그리고 또 후 라인 그리고 내가 지금 소속되어 있는, 내가 소속되어 있는 이 라인에서도 협업을 하고 있는 동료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차량 생산의 전체 라인을 내가 이해하고 내가 하고 있는 실수나 동료의 실수 전체가 이게 조직 전체의 문제로 번질 수 있다는 걸 좀 인식하시고 나서 이런 역량들에 대한 포인트를 제시해 주는 게 좀 중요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협업을 했던 경험이나 뭐 조직의 문제점을 좀 발견했었던 경험이나 상대방을 설득했던 경험이나 갈등 경험 이런 거 있으신 분들은 협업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으로 얘기를 해주시는 것도 좋겠죠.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는 계획적인 사고입니다. 이 자동차 생산 라인 같은 경우에는 공정의 모든 부분에는 계획과 이 생산 목표량이라는 것들이 존재합니다. 어떤 생산량이나 품질 수준이나 불량률이나 이런 것들에 있어서의 나름의 목표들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에 있어서 이런 생산 계획이나 생산성을 고려하는 이런 계획적인 사고, 업무에 집중하는 공정 개선, 업무에 집중하고 또 공정을 좀 개선하고자 하는 그런 고민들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계획적으로 뭔가 이뤄내었었던 경험이 있으신 분들 같은 경우에는 나는 계획적인 사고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다 라는 부분으로 또 제시를 해주면은 굉장히 좋은 항목이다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맞추어서 여러분들이 뭐 이런 뭐 계획에 기반해서 목표를 달성했던 경험, 뭐 직무 전문성 향상시켜 노력한 경험, 그리고 뭐 어떤 생산 공정을 직간접 조정을 배운 경험, 이런 게 있으시면은 계획적인 사고 이런 부분들을 또 제시해 주시면 좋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런 역량 키워드 같은 것들을 참고를 하셔서 자기소개서를 쓰시면은 여러분들 정말 쉽고 편하게 잘 쓰실 수 있으니까 이런 것도 참고하셔서 자기소개서 한번 꼭 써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자, 그래서 여기까지 해서 오늘 저희 자기소개서, 현대자동차 자기소개서 문항을 좀 살펴봤고요. 자기소개서 쓰는 방법에 대해서 좀 알아봤는데 여러분들 요거 기반으로 해서 자기소개서 쓰기 이전에 경험 정리부터 하시고 직무 이해부터 하셔서 자기소개서 공고가 뜨면은 그 이후에 맞추어서 자기소개서를 한번 써보는 시간을 가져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고요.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 때, 다음 또 라이브 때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